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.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이성 목소리 내기 대회, 남자는 여자, 여자는 남자 목소리를 내는 분, 가장 잘 내시는 분께 상금을 드리겠습니다. 스트랍 짝짝락스. 사랑의 큐피트님 만나보도록 하죠. 자, 시작하세요.
나는 사랑을 하고 싶은데 어떤 사람이 내 사랑이 될지 정말 고민이야.
안녕, 나는 너의 사랑을 이루어주는 큐피트 화살이라고 해. 너의 소원은 무엇이야?
임다랑 사귀는 거.
그냥 뒤져라 그냥.
아니, 어이 저 민수야.
나 불렀어? 안녕하세요.
민수 너 지난번에 역캠 보다가 형한테 걸리지 않았니?
걸리다가 여자친구한테 뒤지게 혼났지.
여자친구 좀 바꿔봐봐.
여보세요?
아니 저기 민수가 역캠을 보는 거에 대해서 좀 오해를 하신 것 같아서 제가 같은 BJ 입장으로서 말씀드리지만 역캠 분들을 본다고 해서 그게 뭐 나쁜 시점은 아닙니다.
뭐가 나쁘신 점이 아닌데 내가 봤을 때 어떤 사람이 별풍선을 받자마자 엉덩이 흔들어지고 빠트로 띠또로 히트로 삐트로 빠트로 삐트로 이러고 약간 젖꼭지를 흔들리겠다고. 그게 나쁜 짓이야.
말씀을 좀 순환해서 해주세요. 민띠님 원래 목소리요?
안녕하세요.
여기에서 여자 목소리가 나온다라면 진짜 이분이 1등입니다. 들어보도록 하죠. 자, 여자 목소리 바로 큐!
안녕하세요. 저는 고든 래퍼3를 준비하는 민지라고 해요. 유튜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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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맥 유튜브! 임다! 유튜브! 유튜브! 러맥 유튜브!
안녕하세요.
몇 살이냐?
저요, 19살이요.
아, 여자분이에요?
네, 여자예요.
아, 그러면 남자 목소리 내보세요.
형.
남자 목소리로 저랑 얘기 좀 해볼게요. 여보세요?
네, 형.
너 몇 살이야?
아, 저요, 14살이요.
<laughs> 형 방송 본 지 얼마나 됐어?
형 방송이요? 꽤 됐죠?
너는 저기 꿈이 뭐야?
성우요.
성우가 되는 게 꿈이야?
네, 형.
야, 근데 너 목소리 너무 걸걸해서 안 될 것 같아.
아, 아니에요. 저 성대모사 좀 해요.
뭐 누구 성대모사 하는데?
저 티모 해볼게요.
티모데비 명을 받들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오.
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. <laughs>
이야, 잘하는데? 오. 자, 다음은 할 아줌마님께서는 어떤 거를 준비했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예, 그 원래 목소리세요?
예, 원래 목소리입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남자 목소리 내주셔야 됩니다.
그 할아버지도 남자잖아요. 맞죠?
아, 예, <laughs> 그렇죠.
예, 맞죠, 맞죠?
이제 일단 지금은 어쨌든 아주머니신데, 그러니까 할아버지 목소리를 내시겠다라는 말씀이시죠?
예, 맞습니다.
예, 한번 들어보죠.
아유, 우리 임다 왔어. 우리 임다 고추 아무거나 한번 볼까?
아, 할아버지, 저 이제 나이 28이에요.
아유, 우리 임다 아직 할아버지 고추만 깎으려면 아직 멀었어요.
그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할아버지 지금.
아유, 우리 임다.
야, 아주머니.
아, 네, 예, 예, 예.
저 할아버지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
아우, 죄송해요. 할아버지, 그러지 말랬잖아요.
아유, 우리 임다 고추 한번 봐야 되는데.
아유, 우리 할아버지. 아유, 우리 할아버지가 조금 좀 그래요.
아, 예. 아주머니 일단은 저기 좀 내려드릴게요.
예, 예.
예, 예, 예. 잘하시네, 이분. 예?
어디? 이거? 왜?
야!
깜짝아.
뭐해! 뭐해! 빨리 해! 빨리, 빨리 해! 할아버지, 얘 뭐 하는 거예요?
아유, 임다야, 임다 고추 한 번만 보여줘봐요.
<laughs> 제 고추를 왜 자꾸 와요?
조용히 해.
야, 임마!
조용히 해.
빨리 해!
조용히 해.
뭐 자꾸 조용히 해, 니나 나가. 나한테 조용히 하래.
안녕하세요.
이게 원래 목소리. 자, 여자 목소리. <laughs> 나도 하겠다. 안녕하세요. 자, 여자 목소리. 그러니까 눈을 올리기만 하면 다 돼. 다 하지.
개새끼. 씨발년이.
아, 미안해. 아, 이제.
목소리 안 좋다.
아, 고의로 그런 게 아니잖아.
우리 엄마가 보내준 거네. 씨발.
아이. 자, 할아버지 좀 저 달래주세요.
아유, 재화이야, 울지 말어. 우리 임다 고추 한 번만 보자고.
아니, 왜 저기, 아니, 아니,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도대체? 진짜로. 아, 진짜 웃긴 할아버지네. 자, 아주머니.
아, 예, 예, 예.
아, 좀 할아버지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
아, 우리 할아버지가 임다님 그곳을 한 번만 보고 싶어 하시는데, 아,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아니, 뭘 보여줘요? 아이, 아, 저 웃긴 할아버지네 진짜로. 겨울의 왕국씨 시작하세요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제발 대답 좀 해봐.
대답했어.
모두가 위험해졌어.
왜, 뭐가 왜 위험한데?
이젠 언니만 있을 뿐이야.
뭐가 왜 나만 있어?
언니, 문 좀 열어봐.
누가 언니야?
언니.
어?
언니가 이러고도 무사할 거라 생각했어?
얘 왜 이래?
내가 눈사람 한 번만 같이 만들자 했잖아.
뭘 같이 만들어? 뭔 소리 하는 거야?
그리고 이 올라프가 눈사람 이름인가? <laughs> 그리고 이 올라프 눈깔 다 초콜릿이야. 초콜릿이었는데.
아유, 우리 왕국아, 우리 할아버지랑 눈 왕국아, 왕국아, 왕국아.
나 좋아하는 초콜릿이었는데 그 아이가 거절했네? 그래서 올라프 눈깔에 박아버렸다. 그리고 이 당근 내가 직접 재배한 거야.
아유, 우리 왕국이가 귀가 먹었어요.
이 당근 내가 얼마나 직접 재배한 귀한 당근인데 그런 쓸데없는 눈사람 따위한테 키워줬다는 게 너무 짜증나.
아유, 그나저나 임다야. 임다야. 아유, 우리 임다도 귀가 먹었나벼.
그래서 언니, 마지막 기회야.
아유, 왕구가 우리 할아버지가 눈사람 만들자는데 대답을 해야지. 이 새끼가 아주 그냥 버르장머리가 아주 하늘을 찔러요.
이번에도 안 나오면 내가 푸식푸식 찔러버릴 거야.
할아버지! 할아버지!
전부 다 조져버리기 전에 얼른 나와. 문 열어, 언니. 문 열라니까?
아유, 임다님! 임다님 문 열어주세요.
남자친구랑 같이 안 했어?
빨리요. 예? 문 열어드리세요.
왜 이리 안 나와? 자, 언니. 마지막 기회야.
아유, 내 양은 냄비 저거 라면 끓여 먹으려고 놔둔 건데 저 새끼가 가져갔었구만.
언니, 왜 이렇게 안 나와?
아유, 저게, 아유,
언니, 궁금한 게 있는데 문을 냄비로 만들었어? 왜 때릴 때마다 손이 이렇게 아파?
야, 할아버지?
아유, 임다님 오셨어요?
예, 아, 할아버지 재밌으시네요. 예.
아유, 그나저나 우리 임다님하고 사우나 한번 가야 되는데.
사우나에 왜요?
아유, 사우나 가가지고 그 찜질방 올라가가지고 라면 하나씩 끓여 먹어야지.
예. 알았어요.
야!
예, 한 번 더 해주세요.
야!
예.
야!
예.
야!
예.
야!
Say yeah. Say yeah. 할아버지, say yeah. Say yeah.
야!
예. <laughs> 할아버지, say yeah.
야!
할아버지, 예, 예, 예.
야! 야! 야!
본선 시작합니다.
자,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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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만난 사람들도 안녕하세요. 오, 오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
이 새끼 뭐하냐?
안녕, 안녕하세요.
아니, 얘 뭐하는데 지금?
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
아니.
안녕, 안녕하세요. 후, 끝났어요. 이거 끝인데.
자, 다음 사랑의 큐피트 프리큐어님 준비한 거 보여주세요.
어머님, 감당하실 수 있겠냐 물었습니다, 어머님.
오빠, 저 드라마가 요즘 유행이라던데 오빠는 뭐가 좋아서 보는 거야?
그냥?
왜 맨날 그냥이라는 건데?
그냥.
아니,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
그냥. 너 예서 닮았어. 맞아, 진짜 예서 닮았어.
지랄해요, 아주 그냥. 엄마!
오.
배그하는 커플씨 만나보도록 하죠. 시작하세요.
오빠 오빠, 저 165에 사람 있다. 어디 어디 보자. 아, 씨발려, 나 저 뒤졌잖아. 175잖아, 이 또라이 새끼야.
이게 지금 말이냐 너 지금? 여자친구한테 뭐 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너 연애 해봤어?
솔직히 말해 형도 안 해봤잖아. 인정해 안 해?
나 연애 해봤어 임마.
아유 씨.
<laughs> 아, 연애 진짜 해봤어. 여자친구한테. 임사 초성씨 준비한 거 보여주세요.
아들, 밥 먹어. 엄마, 나 이것만 하고. 아들! 이놈의 새끼가 어디서 공부나 안 하고 어? 게임만 하고 있어. 빨리 밥 먹어. 알겠어, 엄마.
자, 일단 계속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할 아줌마님 준비하신 거 보여주세요.
아유, 할아버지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아니, 우리 임다 오늘 방송하는 날이요.
아유, 임다가 방송하는 게 뭐가 대수라고 그런 걸 자꾸 들여다보고 있어요. 휴대폰 좀 내려놓으세요. 할아버지 밥 드셔야죠.
아유, 오늘 임다가 방송에서 찌찌 간다 그랬단 말이요. 우리 임다 찌찌 말아야 돼.
아유, 임다 찌찌가 뭐라고 맨날 보시잖아요.
아유, 언제 이 소원을 이뤄보려나.
아유, 할아버지.
저기 할아버지?
아!
Say yeah!
아!
자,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1등 발표합니다. 1등은요, 할아줌마님께서 1등! 1, 2, 3, 스텝 짝짝! 와우!